Truth is,
My name is Oliver Queen.
안녕하세요, 올리버입니다. 자, 오늘도 장난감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난감은 레고 76076 캡틴아메리카 제트추격전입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로켓 배송하는 사이트에서 20,300원에 구매를 했어요. 택배비도 무료고요. 로켓 배송은 아주 빠르게 옵니다. 원래 정가가 34,900원이에요. 올해 2017년 상반기에 출시된 제품이고요. 나름 이게 신제품인데 아주 저렴하게 득템을 했어요. 와, 20,300원에 구매를 한 거면은 거의 14,600원, 뭐 거의 한 15,000원 돈 싸게 구매를 했는데, 저같이 이렇게 장난감을 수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세일은 그냥 뭐 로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장 구매를 했고요. 뭐 배트맨 무비도 세일한 거 있어서 조립도 해야 되지만은 요렇게 쌀 때 사는 게 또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고요. 피규어는 3개가 들어있네요. 미즈마블이랑 캡틴 아메리카랑 그리고 슈퍼 어댑토이드라는 저도 처음 보는 요 친구가 들어있고요. 뭐 뒤에 있는 기믹 소개 같은 거 보면은 이 미즈마블의 긴팔이 뭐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인다고 뭐 좌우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요 캡틴 아메리카 방패가 발사가 된다 표시가 되어 있고, 요 날개도 펼쳐지네요. 그리고 뭐 신형 부품인 파워블라스트도 들어있고요. 그러면은 저도 궁금하니까 한번 빨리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피규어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미니피규어는 총 3개가 들어있어요. 캡틴 아메리카와 슈퍼 어댑토이드, 그리고 미즈마블 총 3개고요. 우선 이 캡틴 아메리카, 이 캐바부터 살펴보면은 영화판과 다른 코믹스판이고요. 보면 상당히 밝은 색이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영화판 캡틴 아메리카랑 다르게 비교를 해드리면은 여기 이 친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그 영화 속에 등장하는 캡틴 아메리카고, 이 친구는 코믹스, 뭐 원작을 토대로 만든 레고사에서 그렇게 만든 것 같은데, 뭐 차이점이라면 뭐 눈에 띄는 색깔 그 정도이고, 그리고 이 친구는 가죽 자켓을 입고 있네요. 요 가죽 자켓은 캡틴 아메리카 1탄 퍼스트 어벤져에서 등장을 하죠. 무슨 임무 수행하러 갈 때 그 코만도 요원들이랑 같이 임무 수행하러 갈 때 그 입었던 요 가죽 자켓이고요. 뭐 어떻게 뭐 요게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게 뭐 노리고 만든 건지 뭔진 모르겠지만은 뭐 캐바 좋아하는 사람 뭐 하나 사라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코스튬을 다르게 한 그런 점이 있고, 영화판 캡틴 아메리카는 아무래도 좀 이 진한 파랑색, 이 남색깔 거기에 가까운 계열이어서 확실히 묵직한 느낌이 드네요. 요 코믹스판에 비해서는. 이렇게 무비판, 영화판이 이렇게 묵직하니까 그 영화에서 등장하는 그 캡틴 아메리카의 그런 진중하고 그런 묵직한 성격을 좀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색깔을 통해서. 다음은 이 슈퍼 어댑토이드예요. 오, 저도 이거 처음 얻어보는 거고 이 존재를 처음 알았어요. 보면은 되게 굉장히 멋있게 생겼어요. 보면은 무슨 뭐 날개도 있고, 회색이어서 좀 뭐 심심할 것 같은데 이거 아이언맨과 다르게 약간 좀 단순하지만은 뭐 되게 그냥 멋있게 생겼네요. 약간 요 실버 색깔로 반짝반짝 헬멧 부분이랑 요 가슴 부분이 좀 빛나면서 좀 뭔가 단순하게 생겼지만은 되게 은근히 멋있는 그런 외형을 가졌고요. 알아보니까 뭐 이 친구가 그 AIM이라고 그 아이언맨 3의 빌런들로 나왔던 그 알죠? 그쪽 단체에서 만든 복제 안드로이드라고 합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이 어벤져스의 능력을 그대로 카피하다가 쓸 수 있는 그런 친구고요. 그럼 요 날개가 그 뭐 팔콘 거를 뭐 카피를 한 건가? 아무튼 뭐 캡틴 아메리카를 죽일 목적으로 AIM에서 개발을 한 그런 안드로이드라고 합니다. 뭐 이 정도면 그냥 캡틴 아메리카는 죽이고도 남을 것 같은데, 어벤져스 능력을 다 갖다 쓸 수 있을 정도면은 뭐 거의 사기 아닙니까? 뭐 물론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는 그런 명제가 통하긴 하겠지만은 <laughs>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사기급인 그런 캐릭터 같네요. 되게 멋있네요, 이거. 이렇게 파워 블래스트 끼고 있는, 이렇게 껴놓고 이거 날개까지 장착해 놓으니까 좀 마음에 드는 미니 피규어네요. 자, 다음은 이 제품의 좀 독특하고 귀여운 피규어인 미즈마블입니다. 오, 되게 롱팔이네요. 이거 뭐 원피스의 그 루피의 그 고무고무 그 기술을 보는 듯한 그런 외형을 가지고 있고요. 양옆에는 이렇게 왕손 파츠가 들어있어가지고 꼈다가 분리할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왕손이 이렇게 파츠가 두 개가 동봉되어 있고요. 아니, 다른 사람들 뭐 블로그 보니까 요거 미즈마블 몸통이 하나 더 서비스로 들어있던데 저는 하나밖에 없네요. 이게 뭐 레고에서 하나씩 더 넣어줘서 뭐 손해봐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어우, 좀 억울한 느낌이네요. 이게 뭐 원래 두 개씩 넣어주다가 이렇게 뭐 원가 대비 뭐 이렇게 뭐 수지 타산이 안 맞아서 뭐 하나 뺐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개선돼가지고 뺐는지 모르겠지만은 하필 내가 샀을 때 뭐 하나밖에 없네요 이게. 자, 아무튼 뭐 하소연은 그만하고, 자, 팔이 이렇게 그냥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보면은 막 이렇게 묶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우, 어우 징그러워. 어우, 씨. 뭐 오징어 같아. 자, 이런 식으로 갖고 놀 수 있고요. 이렇게 아까 그 박스 아트에서 보셨듯이 팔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뭐 오른손 왼손 이렇게 다 늘려가면서 뭐 다양하게 이렇게 뭐 맞짱을 한데 맞짱도 뜰 수 있고, 아이들이 갖고 놀기에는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만지작거려도 굉장히 재미가 있는데, 이 뭐랄까 고무? 아, 고무는 아닐 테고 사그니까 실리콘 재질 아시죠? 그 야들야들한 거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쉽게 찢어지지도 않고 그런 내구력을 가졌네요. 딱 보니까 되게 야들야들하지만 탄탄합니다.
그리고 페이스도 두 개예요, 두 개. 이 two printing이어가지고 약간 좀 썩소를 날리고 있는 것과 이렇게 치아를 보이면서 환하게 웃는 두 가지고요. 이 미즈마블 같은 경우는 그 캡틴 마블을 되게 동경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요 자기 히어로 명칭도 이 뒤에다가 마블을 붙인 거고, 신체를 이렇게 막 늘리고 루피처럼 이렇게 고무고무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왔네요. 더 말씀드리고 싶지만은 저도 자세한 정보를 찾아보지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브릭으로 만든 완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브릭으로 만든 완성품은 딱 하나 나옵니다. 캡틴 아메리카의 제트기입니다. 원작에는 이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 마블 코믹스나 DC 코믹스를 주로 영화나 미드로 접했기 때문에 원작을 잘 모르는 거겠지만, 모르지만은 분명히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레고사에서 대충 이렇게 껴넣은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무슨 배트맨도 아니고 캡틴 아메리카가 언제부터 제트기를 갖고 나왔는지, 제트기가 진작 있었으면 요것도 등장해서 같이 싸웠을 텐데, 요거는 그냥 대충 제 추측이지만 레고사에서 이렇게 껴넣기식으로 만든 그런 것 같고요. 근데 놀랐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 제트기가. 와, 이거 만들면서 처음에 그냥 벌크로 보내야지 왜 생각하고 스티커도 안 붙였어요. 보면은 또 여기 보면은 스티커가 또 더럽게 많아요. 붙일 게. 그래가지고 또 이거 그냥 벌크 보내자 왜 생각하고 안 붙였는데, 지금 고민돼요. 막 속으로 이거 붙여서 좀 전시 좀 해놨다가 따로 분해를 하더라도 지퍼백에 담아서 포장을 할까 막 이 생각도 많이 했는데 그 정도로 굉장히 예뻐요. 보면은 구성도 되게 탄탄하고요. 사이즈도 생각보다 커가지고 놀랬어요. 저희가 보면은 성인 남자 손바닥보다도 날개 요거까지 하면은 꽤 큰 그런, 이 가격 대비 뭐랄까 꽤 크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중소박스? 소중박스? 아니 뭐라는 거야. 아무튼 박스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소박스보다 약간 크고 중박스보다 작은 사이즈거든요. 34,900원이니까 가격대도 거의 소박스 수준에 속하는 그런 가격인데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잘 뽑혔어요. 적은 브릭으로도. 그리고 되게 놀라웠던 게 이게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펴지는 그런 기믹이 있어요. 저 처음에 이거 박스 아트 때 그냥 이렇게 펴졌다 접혀졌다 요게 그냥 대충 그냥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손 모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밀면 이렇게 자동으로 착 펴지는 그런 기능이 나름 탑재된 굉장히 알찬 제품이고요. 만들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이런 게 조립을 하는 부분이 구성이 되게 허접할 줄 알았는데, 그리고 정말 좋았던 게 또, 와, 이 캡틴 아메리카 방패 모양이 프린팅입니다. 보면은 와, 이게 프린팅이에요. 이게 무려 총 4개가 들어있어요. 이 날개 안쪽에 하나씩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비스로 이렇게 2개를 넣어줬어요. 분실했을까봐 그걸 대비해서 34,900원짜리 이렇게 프린팅이 4개가 된 게, 와, 더군다나 이 캡틴 아메리카 이 상징인 방패가 여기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뒷부분 누르면은 이 발사가 되는 기믹이 되어 있어요. 보여드리면은 오우, 되게 빨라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잃어버리기 십상이어가지고 요런 거 뭐 장롱 밑으로 굴러 들어가면 그냥 끝나는 거죠. 이사할 때까지 그냥 꺼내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갖고 놀아야 되고요. 요 방패 같은 경우는 이 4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여분으로 잊어버려도 여분으로 쓴다고 하지만은 요것도 프린팅이기 때문에 또 나름 또 부품 파는 사이트에서 또 사면 또 일반적인 것보다 비싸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와, 이게, 와, 이 4개, 와, 너무 좋네요. 진짜 이런 경우가 진짜 처음이어서 프린팅이 상징적인 게 4개씩이나 들어있는 게 항상 그 배트맨 그거 박쥐 문양 그거 하나 그냥 꼴랑 하나 들어있는 것만 보다가 굉장히 기쁩니다. 20,300원의 행복이라는 게 바로 요런 거네요. 자, 아무튼 이 캐노피 부분도 이렇게 열려가지고 캡틴 아메리카를 탑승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 방패를 우선 분리를 합니다. 이 분리를 해가지고 요 부분에 이 손잡이 모양의 브릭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 방패를 꽂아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캡틴 아메리카를 이렇게 좀 눕혀서 태워야 돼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눕혀가지고 캐노피를 닫아주면은 이렇게 탑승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뭐 박스 아트도 보니까 캡틴 아메리카 그냥 이 몸빵으로 이길 수가 없죠. 요 뭐 어벤져스 능력을 복사했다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트기를 몰고 와가지고 미즈마블의 도움을 받아서 뭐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나름 구성이 알차고 되게 재밌네요. 자, 이렇게 레고 76076 캡틴 아메리카의 제트추격전 리뷰를 해봤고요. 34,900원이지만은 굉장히 예쁘고 알찬 제품이네요. 요 캡틴 아메리카의 이 방패 문양이 프린팅이 무려 4개가 되어 있는 점, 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미니 피규어 이 독특한 미즈마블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와, 이 34,900원에 저 방패 문양이 프린팅이 되어 있다는 게 제일 놀라웠어요.
이 배트맨 제품도 10만원 넘어가는 거에 꼴랑 그 박쥐 로고 하나만 들어있는 게 태반인데, 오, 저렴한 요 소제품인데도 불구하고 프린팅이 4개인 점 아주 만족스럽네요. 요 제트기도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그 독수리 형제의 그 피닉스 그런 느낌도 나가지고 조립하면서 내내 즐거웠었고요. 34,900원짜리를 또 20,300원에 이 로켓 배송으로 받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네요. 치킨 한 마리 덜 먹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장난감을 구매한 거니까 치킨은 먹으면은 그냥 끝나지만은 장난감은 이렇게 제가 소장을 하고 두고두고 보관할 수가 있으니까, 요 제품 같은 경우 제가 벌크 보내려고 했다가 이 지퍼락에다가 정성스럽게 분해해가지고 요 스티커도 같이 동봉을 해가지고 모델명 적어서 보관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다가 심심할 때 다시 한번 조립 좀 해봐야 되고, 이 제품 같은 게 좀 또 밀리기 시작했네요. 원래 또 보여드리려고 했던 요 어디 갔냐, 요 배트맨 무비, 요것도 원래 요거 리뷰를 좀 준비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요것도 이제 거의 반값 40%에서 한 45% 할인할 때 구매를 해가지고 갖고 싶었지만 세일할 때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좀 리뷰하는 시간에 좀 가지려고 했었는데 중간에 또 이렇게 할인하는 제품 요거를 또 이렇게 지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또 요거를 또 샀어요. 2만원, 단돈 2만원 주고 샀어요. 나름 올드레고인데 5년 전인가 6년 전에 출시한 거고요. 슈퍼맨과 렉스 루터 그리고 원더우먼을 영화판이 아닌 원작 코믹스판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요 렉스 루터의 요 크립토나이트로 만든 강화 슈트가 되게 멋있네요. 그래가지고 산 것도 있고, 요 3일 전에 개봉한 요 저스티스 리그 굉장히 재미있게 봤기 때문에 영화를 보고 나니까 이 중고 장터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요게 갑자기 딱 나오대요. 단돈 2만원에 파시는 판매자분이 있어서 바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되게 만족스럽네요. 요 저스티스 리그를 또 굉장히 재밌게 봐서 또 제가 레고로는 요런 코믹스판이 없어가지고 요번 기회에 잘 구매를 한 것 같네요. 와, 이거 또 한 번 더 보러 가야 되겠어요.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어벤져스 2 같은 경우도 극장에서 두 번 보고, 특히 이 다크나이트 라이즈, 이 배트맨 시리즈의 마지막이었던 그거는 극장에서 세 번이나 봤어요. 보통 이런 거 슈퍼히어로 영화를 좋아하지만은 나름 명작이라고 생각하는 거 가서 한 번씩 더 보고 그러는데 요것도 한번 보러 가야 되겠어요. 한 번 더. 요 배트맨 같은 경우는 여기 무기에 뭐 배트모빌, 플라잉 폭스, 그리고 나이트크롤러. 이 배트모빌과 이 나이트크롤러 두 개는 리뷰를 했었죠, 제가. 근데 요 플라잉 폭스는 나중에 또 세일을 할 때 구매를 해다가 리뷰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지금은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너무 비싸네요. 이거 17년도 하반기 완전 새삥 신상품이어서 할인율이 작기 때문에 일단은 좀 보류를 하다가 일단 요런 걸로 좀 버텨보다가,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더 있네요. 피규어, 도라에몽 피규어, 메디콤 토이즈. 요 친구가 요번에 일본 여행 가가지고 한 달 전인가? 그때 이 피규어 샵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준 건데 이제서야 보여드리네요 한번. 뒤에는 이렇게 정품 메디콤 토이 홀로그램이 부착되어 있고요. 뭐 자매품으로는 뭐 요 도라에몽과 뭐 친구랑 뭐 퉁퉁이 뭐 요런 친구들이 있다 이렇게 뭐 보여주네요. 요것도 또 시간을 내가지고 영상도 제작을 또 해봐야 되겠네요. 리뷰. 네, 아무튼 이렇게 좀 제품이 좀 쌓이네요. 자꾸 이렇게 좀 홈쇼핑이란다. 이 온라인 쇼핑몰 좀 안 보려고, 중고장터 이런 거 좀 안 보려고 했는데, 또 보게 되네요. 왜냐면 또 제가 술, 담배 뭐 이런 거 하질 않거든요. 아무래도 뭐 4천여 중에 화학물질 중에서 그 2,000가지가 발암물질인 그런 거 담배를 막 몸 안에다가 주입을 하고 뭐 소주 빨고 뭐 이런 거보다는 아무래도 좀 운동 열심히 하고 어렸을 때 가지고 싶었지만 가지지 못했던 이런 장난감, 어렸을 때 못했던 그런 거를 좀 성인 돼서야 뒤늦게나마 이렇게 좀 해보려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욕구를 아무래도 그런 거 술이나 담배 다 푸는 게 아니라 이런 거에다가 풀기 때문에 좀 구매하는 거 좀 이렇게 서칭하는 것 좀 자제를 하려고 하는데 좀 쉽게 되지가 않네요. 아무래도 술, 담배를 또 안 하게 되고 제가 뭐 결혼해서 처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서 뭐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거라고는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장난감과 뭐 운동 이런 쪽으로 얻어가기 때문에 또 구매를 안 할 수는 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또 세일 상품 찾아보고 뭐 그러게 되네요. 좀 뭐 말이 길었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엔 또 이렇게 방금 보여드린 제품이나 또 중간에 또 할인율 크게 해가지고 또 지르게 제품이 있다면은 리뷰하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